좀처럼 꺼지지 않던 홍성 산불의 불길이 드디어 잡혔습니다. 산불 발생 53시간 만인데요.
네, 취재 기자를 전화 연결해 보겠습니다. 한범호 기자, 홍성 산불의 주불 잡혔다고요?
네, 산림당국은 4일 오후 4시 홍성 산불의 진화가 완료됐다고 밝혔습니다. 오전까지만 해도 진화율은 60%대에 그쳤는데요. 산림당국은 산불 헬기 20대, 진화대원 2,800여 명을 투입해 진화에 총력전을 펼쳤습니다. 다행히 오후부터 진화의 걸림돌이었던 바람이 잦아들면서 진화율이 빠르게 올라갔습니다. 홍성엔 4일 저녁부터 6일까지 비 소식이 있는 만큼 산불 재발 가능성도 그리 크지 않을 것으로 보입니다.
네, 지금이라도 불길이 잡혀서 다행인데 지금 이번 산불로 인한 피해가 상당히 크잖아요. 충남도가 정부에 특별재난지역 선포를 좀 요청하기로 했다고 들었습니다.
네, 김태흠 충남도지사는 산림은 물론 주민 피해가 막심한 만큼 중앙대책본부에 특별재난지역 선포 건의를 요청하라고 지시했습니다.
전부 정리한다.
또 4일 홍성 산불 현장을 찾은 김기현 국민의힘 대표에게도 특별재난지역 선포와 예비비 지원 협조를 요청했는데요.
그리고 우리가 지금
김 대표는 관계부처와 협의해 적극 지원하겠다고 답했습니다. 특별재난지역으로 선포되면 피해 복구비로 국비가 투입되고 재난지원금 지급, 세금 감면 등의 혜택을 받을 수 있습니다.
예, 이런 가운데 지금 이렇게 큰 피해가 난 이번 산불 원인에 대해서 좀 윤곽이 잡혔다고 들었습니다. 어떻게 나왔습니까?
네, 산림당국은 이번 산불의 원인으로 실화 가능성에 무게를 두고 있습니다. 충남도는 4일 현장 브리핑에서 최초 발화자로 의심되는 사람들에게 진술을 받고 있다고 밝혔는데요. 서부면 중리에서 벌목 작업을 하던 인부들의 담뱃불로 인해 불이 시작된 것으로 추정하며 조사를 벌이고 있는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이번 산불로 서부면 전체 산림의 4분의 1에 해당하는 1,400헥타르가 불에 탔는데요. 주택과 축사 등 피해를 입은 시설물도 현재까지 70여 채에 달합니다.
네, 진화 작업이 마무리된 만큼 앞으로는 복구에 좀 속도를 내야겠습니다. 보도국 한범호 기자였습니다.